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현대차종이 할인 금액이 굉장히 높은 차들이 이렇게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바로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현대차 중에 팰리세이드라는 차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디젤보다 현재 삼 점 팔 가솔린 람다 엔진이 들어간 이런 가솔린들이 현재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어느 정도 할인이 들어가냐면 캘리그래피 사륜도 있고 이륜도 중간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외장 색상 그리고 내장 색상은 여러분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중에 이렇게 오천육백팔십만 원짜리 차종을 제가 할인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파헤쳐 보니까 브이아이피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죠. 면세가를 포함해서 렌트사에서 출고하는 금액이 사천구백구십이만 원이에요. 보니까 한 칠백만 원 정도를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하더라고요. 네, 이게 최소입니다. 최소. 네, 여기서 최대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는 차종들이 있어요. 이 위에 모델들이 오천구백, 육천 이런 모델들이 렌트사에서는 팔백 이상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 모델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월 렌탈료를 한번 보니까 다른 업체들은 칠십만 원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렌트사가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넣고 월 렌탈료가 육십구만 팔천 원, 차종이 오천육백만 원짜리가 육십구만 원이 나오기는 어렵거든요. 보통 한 칠십오에서 팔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이런 팰리세이드 모델에 한정해서 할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싼타페 이런 모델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싼타페가 조건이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아요. 물론 장기 렌트의 장점도 있지만 네, 이런 싼타페는 렌트리스가 다 가능하고 이런 쏘렌토 같은 거는 렌트만 현재 가능한데, 사실 이렇게 렌트만 가능한 차종들이 할인율이 더 높거든요. 제가 이전에도 견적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가 월 렌탈료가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넣고 오십만 원대가 나왔어요. 오십만 원 초반. 그런데 이거는 차량 가격이 삼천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싼타페는 한 사백만 원이 높은 가격 기준으로 가솔린 모델만 현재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어요. 십일월부터 하이브리드 모델이 생산 예정이기 때문에 싼타페 가솔린만 나오고 있고요. 대여료는 최고 저렴한 데가 네, 비렌트사라는 데인데 네, 월 렌탈료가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오십오만 오천이백 원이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오히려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기본 옵션 기준이에요. 삼천구백이십구만 원짜리가 네, 월 렌탈료가 오십이만 팔천 원이에요. 오히려 지금은 싼타페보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런 차종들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여러분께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싼타페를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주시는 게 좋고, 쏘렌토는 지금 계약을 하셔도 아, 조건이 너무 좋아요. 쏘렌토 굉장히 여러 차종들이 있는데 지브이팔십 이런 차종들도 렌트로 조건이 나쁘진 않습니다. 네, 할인이 칠천만 원짜리가 면세가를 포함해서 육천오백칠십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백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 지브이팔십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들이고요. 네, 쏘나타는 약 삼백 정도 이제 할인이 들어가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근데 싼타페는 조건이 안 좋지만 그랜저 하이브리드 현재 조건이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차량을 구입을 한다고 해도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할 것 같은데 국산차 중에서는 한 오천이백팔십삼만 원 정도를 하는 차량이 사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추가로 개소세가 삼 점 오 퍼센트, 지금은 오 퍼센트로 개소세가 오르긴 했지만 팔월달 또는 유월달 이렇게 선등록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발주 취소 차량들도 있습니다. 여기 렌트사는. 그래서 네, 이런 차량들도 오백에서 육백 정도는 할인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렌탈료도 굉장히 저렴하고 네, 이렇게 다른 렌트사에서도 오십일 대를 선등록 개소세 인상 전 차량들이 많습니다. 어, 옵션 등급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 잠깐 일시 정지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팰리세이드나 그랜저 조건이 정말 좋은 렌트사들, 렌트사마다 조건이 정말로 다른데 이렇게 완전 대량으로 뭐 일 년에 이천 대 이상 이렇게 대량으로 뽑아오는 렌트사들은 조건이 좋기 마련이에요. 당연히 공장에서도 할인을 많이 해줄 테니까. 그리고 올해 실적을 찍으려면은 렌트사에서도 구월 달부터 정말 전략적으로 판매를 해야 돼요. 특히 이런 그랜저 같은 정말 잘 팔리는 차종들은 렌트사에서도 눈에 불을 켜고 금리도 낮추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차종들입니다. 그리고 쏘나타, 디엣지 이런 차종들도 현재 렌트사의 재고가 굉장히 많은데 싼타페도 아직 많지만 풀 체인지가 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페이스리프트보다 풀 체인지가 된 차량들이 오히려 할인이 적거든요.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조건이 좋은 그랜저들 사천칠백부터 한 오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차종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솔린이 아니고도 이렇게 하이브리드 조건이 지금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가솔린보다 하이브리드 금액이 더 저렴하다고 했는데 네, 이거는 제가 영업한 이래로 정말 이례적으로 할인율이 너무 왔다 갔다 하는 시기예요. 수입차도 할인을 정말 많이 함으로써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나 가솔린 이런 차량들도 할인율이 계속해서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차종들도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이제 추석 때도 상담을 다 소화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당직분들이 조금씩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연락을 주시고 저희가 차례가 되면은 다시 바로 연락을 드리니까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영상에서 보고 왔는데 어, 이 차종 견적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카니발 주력인 렌트사인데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조건이 괜찮더라고요. 팰리세이드 조건들은 지금 좋은 조건인 렌트사가 정말 많고요. 네, 여기도 아직은 제가 견적을 많이 짜봐도 싼타페 가솔린 터보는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물론 이렇게 싼타페 재고들은 정말 많지만 네, 여기도 한 사오십 대 정도 이렇게 출고를 미리 해놓은 렌트사들이 있는데 D렌트사도 싼타페 정말 괜찮은 조건들이 많지만 하이브리드가 나오면은 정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가솔린을 구입하실 분들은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감사하겠고요.
팰리세이드는 할인이 많은데 이렇게 구형 싼타페들은 아직 재고가 정말 많은데도 불구하고 할인이 없더라고요. 구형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이거는 조금 제가 의아한 부분이고, 네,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이제 할인율이 높은 차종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신차 구입문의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할인 차종부터 여러분이 필요한 옵션 등급의 차종들을 모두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르노 삼성 정말 저렴한 차종들이 있거든요. 삼천오백만 원대의 큐엠식스 이런 차가 정말 아반떼 렌탈료랑 똑같습니다. 심지어 인수가를 포함해서도 아반떼 기준가도 맞먹기 때문에 이런 차들도 제 채널 들어오셔서 한 번씩 봐주시면 여러분의 신차 구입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